경치 좋고 창원 시민의 등산코스로 널리 알려진 적석산 저수지 앞 토지 매매를 소개합니다. 위치는 창원 마산합포구 진전면 일암리입니다. 적석산 입구 저수지와 맞닿은 위치 좋은 토지이며 경남대학교 기준 약 25분 거리로 도심 인근 야영장 자리로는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2809평이며 밭 2695평, 창고용지 65.7평, 유지 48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지상 위에는 조경수를 식재 중입니다. 지상 위에는 단독주택 6.6평이 묘목관리사의 용도로 지어져 있으며 해당 주택은 2009년 9월에 준공되었으나 관리 상태를 보아 신축하기를 추천드립니다. 주택 앞으로는 봄이면 흐드러질 꽃들과 저수지 풍경이 아주 멋진 장소입니다. 야영장 외에도 도심 인근 전원주택과 넓은 농지가 필요하신 분께도 적합한 매물입니다. 매매 가격은 7억 5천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